어느새 기차는 전주역에 도착하고 기분만큼이나 가벼운 발걸음이 두 사람의 여행을 재촉하는데
도착! 우와, 전주다.
왔다.
와, 신난다. 드디어 우리가 전주에 도착했구나.
전주였구나. 들떴었어요.
해질 무렵 도착한 전주의 한 성당. 음악적 영감을 얻기 위해 촬영 장소를 찾아 한 걸음에 달려온 두 사람 앞에 영화 속 뜨거운 감동이 그대로 펼쳐진다. 눈을 돌리는 곳마다 영화 약속의 잔잔한 OST가 흘러나올 것만 같은데.
영화 속 한 장면 같아. <laughs>
야, 그러면 우리 곡을 위해서 기도하자.
그래.
곡 잘 쓰게 해달라고 얘기했죠.
부디 좋은 영감을 얻어서 돌아가는 발걸음 가볍게 해주세요.
뭐라고 그랬어?
비밀. 너는?
나도 비밀. <laughs> 둘러보자.
<laughs> 그래. 신기하다. 아.
여기서. <laughs>
아.
신랑에게 묻겠습니다.
신랑 공상두는 신부 최희주 양을 아내로 맞이하여 평생 행복하게 잘 살 것을 맹세합니까?
네.
그럼 신부에게 묻겠습니다. 신부 최희주 양은 신랑 공상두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행복하게 잘 살 것을 맹세합니까? 네. 그럼 이로써 두 사람의 결혼이 성사됐음을 발표합니다.
제 신부 최희주는 너무나도 이쁩니다. 의사이기도 하고요. 그런데 어느 날 벼락을 맞더니 진구덩이에 빠집니다. 당신께서 내 죄가 뭐냐 물으신다면 이 여자를 만나고 저는 쓰레기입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더 못하겠다.
왜 잘하는데?
나는 얼굴 빨개진다 진짜. 야, 넌 진짜 잘한다. 넌 잘하는데 난 못하겠다.
아니야, 잘하는데.
생각나는 게 머릿속에서 처음부터 계속 쓰레기, 쓰레기, 쓰레기밖에 없었어.
쓰레기, 쓰레기.
쓰레기입니다. 아주 개쓰레기입니다. 저는 쓰레기입니다 하고 끝나. 아, 참. 여기까지 와서 참 좋은 경험도 하고 완전 잘한 것 같다. 어때, 곡 잘 쓸 수 있겠어?
기도 한 번 더 하고 가려고.
기도 제대로 하고.
<laughs>
그래서 진짜 제대로 된 기도를 하고 가자.
그래.
저희가 진짜 지금부터 시작하려는 그 작사와 작곡이라는 일이 정말 그 마음과 마음이 통해야 하고 많은 교류가 있어야만 잘 될 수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. 앞으로 서로 열심히 그리고 진심을 다해서 노력할 테니까 좋은 곡이 탄생해서 많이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곡을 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
진심을 다해 기도한 두 사람. 그들의 간절한 기도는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?